네, 안녕하세요 고객님. 오늘은 카드 섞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방금 제가 한 기술을 알려드릴 건데, 먼저 어떻게 하냐면 이 세 손가락과 이 엄지손가락이 중요해요. 먼저 이 세 손가락으로 여기를 잡으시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이 손가락으로는 이런 식으로 잡아줘야 돼요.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잡은 다음에 이게 이 손가락은 이렇게 누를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이 상태로 만들어줘요, 손을. 그 다음에 드래그를 이런 식으로 해줄 거예요. 이런 식으로 반만 드래그를 해주는 겁니다. 반 정도만. 이 상태에서 이 엄지손가락과 똑같이 이 네 세 손가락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 엄지손가락으로 아래 뭉치를 잡고 이 세 손가락으로는 아래를 안 떨어지도록 지탱해 주는 겁니다. 그리고 이런 식으로 밀고 올라오는 겁니다. 딱 멋있게. 이게 보통 사람들이 섞을 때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딱 놓은 다음에 반 잡고 막, 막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. 근데 이런 식으로 섞으면 조금 멋이 안 나잖아요. 그러니까 멋나게 하려면 이런 식으로 잡은 다음에 반 해주고 바로 이런 식으로. 그렇죠? 이제 다시 보여드릴게요. 드래그하고 이 손가락으로 잡고 잡고 잡고. 자, 이 상태로 왔으면 이제 반환하는 겁니다. 그래서 살살살살살 내려줍니다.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고정을 시켜줘야 돼요. 이 두 손가락 있죠? 이 두 손가락으로 맨 위에를 딱 안 흐트러지도록 잡아주는 겁니다. 그리고 그대로 들어주세요. 그대로 들어요. 이렇게 그대로 들어주면 지금 무슨 상황이 발생하냐면 이게 아래가 정리정돈이 안 돼 있는 걸 볼 수 있어요. 아래가. 그러니까 왼손이든 오른손이든 아무 상관없어요. 저는 왼손으로 하거든요. 왼손 손가락 하나로 아래를 딱 잡아주세요. 안 흐트러지도록 딱 잡아준 다음에, 그러면 이 두 손가락으로는 맨 위에를 잡아주고 아래 이 뻑큐 손가락은 가운데를 딱 지탱해 주는 거예요. 아래의 가운데를. 그 다음에 휘어주면 돼요. 근데 뭐 이래, 이렇게 휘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휘어주시면 돼요. 카드 안 망가집니다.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하시냐면 이 뻑큐 손가락을 떼세요. 떼면 지금 이런 상황이 나오거든요. 이 상황에서 천천히 힘을 풀어주시면 됩니다. 자, 다시 보여드릴게요. 이 상태에서 딱 잡고 반 정도 드래그, 그리고 이 손가락과 이 손가락으로 잡고 그대로 올려준 다음에 자라라라 해준다고 이 두 손가락으로 잡고 올린 다음에 이 뻑큐 손가락으로 아래 잡아주고 휘어준 다음에 힘을 살살살 풀면 돼요. 자, 이걸 이제 빠르게 해주면 자, 이렇게 자연스럽게 카드를 섞을 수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